Yes!
맙소사, 이번에 유진고가 숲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아빠 제일 먼저 잡아먹어버리겠어.
안 돼요. 아, 어떻게 된 걸까요? 유진고가 잡혀갔어. 우리들은 빨리 도망 다녀야겠어. 유진고 조금 기다리면은 마을로 들어올 거야.
아, 진짜 귀여워, 뱀인데.
덫을 설치할 수도 있어. 안 돼, 안 돼.
난 뱀, 난 뱀.
나는 돈을 먹어야 돼. 부자가 될 거야.
난
숑숑. 유진고가 뱀이 언제 여기까지 오려나? 아, 열쇠도 가져야지. 열쇠. 오, 좋았어. 다른 녀석들은 내가 열쇠를 가진 걸 모를 거야. 이 틈에 좋은 곳으로 도망가야지. 돈도 많이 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이 열쇠로 어디로 가볼까? 혼자 도망가야지. 오, 여기 열려있어. 이 열쇠가 아니네. 아야, 아, 살려주세요. 벌써 잡아먹은 게 어딨어요. 죽어버렸어요, 유진파파. 힝. 하지만 유진고가 어떤 활약을 하는지 봐야지. 다른 친구들도 잡아먹혀야 되는데 유진고 실력이 너무 대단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유진고가 또 잡아먹었어요. 실력이 대단해요. 다른 친구들은 아직도 2명 남았어. 또 잡아먹겠다, 유진이가. 그쪽에서 봤던 것 같아. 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오, 어디로 도망갔지? 어떻게 저 친구도 잡아먹힐 것 같아요. 저기 둘이 같이 있어요. 다 유진고의 먹잇감이 될 것 같아요. 어딨지? 그래, 그래. 어우, 저 녀석 머리 쓰고 있어. 뱀이 올라갔어요. 유진 스네이크가 또 잡아먹었어요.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이젠
유진 스네이크가 과연 잡아먹을 수 있을까요? 덫도 설치하고 있어. 덫은 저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되거든요. 그 노란색 옷 입은 애 하나 숨어져 있어. 빨리 잡아먹어야지.
기다렸다가 찾는 게 최고하고.
아니야. 엄청 꼼꼼히 숨고 있어. 얘도 만만치 않은 애야. 떨어졌다, 떨어졌다. 빨리 가, 빨리. 오, 얘도 잡아먹힐 것 같아요. 아우, 유진 스네이크가 다 잡아먹었어요. 오, 유진고가 이겼어요. 유진 스네이크가. 오, 대단해요.
소감이 어때, 유진 스네이크 다 잡아먹었어.
스네이크가 별로 좋진 않네. 동전을 먹을 수가 없네.
아, 그건 그러네. 응. 롤랄라 롤랄랄라. 산책하기 좋은 밤이지?
근육맨, 근육맨, 근육맨,
응. 어이구 아이고, 누가 뱀이 될까? 오, 유진고 유진고 유진고.
근육맨. 제가 가서 확인해 볼게요.
응, 알았어요. 한번 보자고요. <laughs> 아! 유진고가 스네이크가 됐다고. 이런 근육맨 초짜들이랑 게임.
탈출하는 플레이어 먹이.
응, 응,
트랩 Q 또는 아이템 탭. 안타깝지만 점프는 불가능해요.
응.
벽에 있는 구멍으로 랩의 다른 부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런 초짜들이랑 게임을 같이 해야 되다니 힘들겠구만. 응. 얘네들 다 초짜더라고.
오케이.
아, 주황색 열쇠네, 주황색. 안 돼, 안 돼. 분홍색 열쇠로 어느 걸 열 수 있을까? 미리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거 안 열려.
먹었다! 너희 근육맨 친구를 먹었다.
근육맨 엄청 못해. 아니, 문을 열어놔야 되는데 열쇠가 없어. 응,
열쇠, 내가 알려주마.
응, 응.
잡아먹진 않을 테니 맨 마지막 순서에
<laughs>
날 따라와라.
응. 안 되지.
열쇠가 있는 곳을 안다.
황금색 열쇠나.
널 잡아먹을 생각은 아니다.
알았다. 아이, 알았어요.
따라와.
고마워요. 응.
이쪽으로 와서
아유, 저는 사람인데 그쪽으로 어떻게 가요?
문을 열어라.
문을 열 수가 없다고요. 지금 그게 문제라고요.
문 터치.
똑같은 열쇠가 있어야 열린단 말이에요.
진짜 이 녀석.
여하튼 다른 애들부터 얼른 잡아먹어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분홍색 열쇠 말고 다른 열쇠가 있어야 좋은. 빨리 빨리 잡아먹어 주세요. 잡았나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분홍색 열쇠. 오, 됐다. 아이, 도끼도 필요하대.
나는
응. 도끼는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여기 파. 금고 열쇠. 아, 금고 열쇠는 필요 없는데. 열쇠 찾아야 되는데.
날 따라와. 그럼 노란색 열쇠로 너가 잘 갈 수, 파란색 열쇠를 얻을 수 있게 해주마.
아유, 알았어요.
날 따라와.
쫓아갈게요. 근데 나머지 근육맨은 어디 숨어 있을까요?
올라와.
올라왔어요.
트랩 잘 피해서 오거라.
잡아먹힘. 알았어. 피했어요. 응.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들어오거라.
알았어요.
트럭 잘 피해.
아, 여기 있네요. 황금색 열쇠. 고마워요.
맞아.
고마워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잘 잡히지 않고 잘 가.
아야야야야. 아야, 안 돼. 실수해요, 실수. 실수, 실수, 실수.
무슨
일어나야 돼. 실수, 실수, 실수. 덫에 잡혔는데, 풀렸다. 큰일 날 뻔했어.
맛있는 먹잇감 마지막에 잡아먹.
아, 좋은 생각이에요. 주황색 열쇠 열고. 됐다. 아, 여기도 있다. 요것도 찾아야지.
응.
이거 파란색 열쇠. 이렇게 하는 법을 연구를 많이 해야지. 주황색 열쇠, 파란색 열쇠, 파란색.
여기 핑크색 열쇠 있다.
알아요. 파란색 열쇠로 여기 열 수 있지 않을까요? 맞아, 열었어요. 금고 열쇠는 어때? 주황색 열쇠로 또 쓸 수 있네. 금고 열쇠는 왜 안 되는 거야? 금고 열쇠도 있다. 오, 주황색 열쇠 또 먹어야지. 하얀색 열쇠도 찾았다. 하얀색 열쇠는 어디 갈까? 용차, 용차. 여긴가? 용차. 여기도 열리네. 그래, 그래. 그 근육맨 잡았어요?
아니.
근육맨은 어디 있을까요, 대체? 근육맨 빨리 잡혀야 되는데. 왜 안 잡히나 몰라. 그쵸? 아, 여기 분홍색 열쇠 또 있네. 이거 가지고 가봐야지. 여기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영차, 영차. 여기 있다.
슬슬 잡아먹을 때.
오, 좋다. 여기 뭐 있나? 어우, 연두색 열쇠도 얻었다. 초록색. 이러다 스네이크님이 지겠어요. 괜찮나요?
괜찮아. 너를 위해서.
초록색 열쇠도 얻고. 문을 다 열고 있어요. 초록색 열쇠. 오, 오! 도끼도 얻었다. 드디어 지하실로 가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깜짝 놀랐잖아요. 아야, 절 잡으면 안 돼. 비켜요.
이제 잡아먹을 때가 돼.
저 지금 지하실로 가볼 거라고요.
아유, 여기 지하실 열 수 있었는데 이때 잡아먹은 게 어딨어요. 도끼인데. 힝.
맛있는 게 있으면 먹어야지.
힝, 아깝다. 산책하기 좋은 밤이에요. 응? 사람이 3명밖에 없어, 근데.
내가 스네이크 되겠다.
응, 그럴 것 같아.
내가 스네이크 되겠다. 맞지?
오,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맨 뒤에 있으면 스네이크가 돼.
아, 그래?
응.
아, 그런 비밀이 있었다니.
역시 멋져.
응.
우와, 되게 멋지다.
새로운
내가 나한테 만족하는데?
멋진 스네이크인가 봐.
난 아직 작은 스네이크.
그래, 그래.
애들 뭐 먹어서 그런데 맛있겠어. 제일 맛있는 유진파파고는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겠어.
그럼, 그럼. 나 유진파파고는 가장 마지막에 먹어야지.
난 아기
나는 파란색 열쇠로 또 가야지.
스네이크.
엄청 잘해야지. 실력이 좋아졌거든. 아유, 아유, 뱀인 줄 알았네. 깜짝 놀라. 여기 원래 열쇠 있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네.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열쇠 됐고, 응. 하얀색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걸까? 가자. 밑으로 내려가자고. 지름길로 말이야. 응. 응, 여기 핑크색 열쇠도 있네. 핑크색 열쇠로 올라가야지.
유진파파 진짜 맛있겠다.
다른 애들, 맛있는 다른 애들부터 먹어요. 저는 맛이 없다고요. 맛없는 저를 왜 먹으려고 하나요? 아이, 아이, 다른 애들부터 먹어야죠. 힝. 너무해. 벌써 잡아먹히다니.